탐구 과목은 내신 단권화 해야 됩니다. 단권화라고 하는 게 일반적으로 고등학교 내신에서 많이 쓰는 개념은 아니고 고시생분들이 많이 쓰시는 표현이에요. 단권화라는 게 뭐냐고 하면 특정 어떤 범위에 있어서 여러 개의 교재들이 있는데 요거를 딱 한 권으로 가장 간결하게 공부할 수 있는 한 권을 만들어서 공부하는 방식을 저희가 단권화라고 합니다. 여러 가지의 책들, 여러 가지의 지식들을 굉장히 계열성 있게 하나의 짜임새로 맞춰서 굉장히 요약된 하나의 페이퍼를 만드는 걸 단권화 과정이라고 하거든요. 자, 그러면 반면에 여러분 그 교과서 100쪽을 10번 읽은 것과 단권화 5장을 50번 읽은 것과 성적은 뭐가 더 잘 나올 수 있을까요? 저는 시험 범위 100쪽을 10번 읽은 것보다 단권화 5쪽을 50번 읽는 게 훨씬 더 성적이 더 잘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단권화라는 방식을 연습하고 실제로 단권화를 해서 시험의 효율성을 훨씬 더 제고하고 더 높은 성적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 내가 하고 있는 내신 방식을 채택해 나갔을 때 내신 90점이 나오겠다는 확신이 없다라고 말한다면 여러분들 지금 분명히 잘못하고 있는 겁니다. 단권화 내용을 완벽하게 암기된 상태로 들어간다라고 말한다면 아마 90점 맞을 수 있겠죠. 그렇게 확신 있는 방식으로 여러분 이번 내신 잘 한번 학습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.